오늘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우리 올해 2023년 표가 바뀌었어요. 한번 볼까요? 친구들 보여요? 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과 샬롬, 화평의 예수님을 전해요. 네, 이런 표를 가지고 2023년 우리 영유아부가 달려나갈 거예요. 자, 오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제목은 하나님 나라는 서로 나누는 교회를 통해 전파되어 라는 제목이에요. 우리 손유를 따라서 해볼까요? 하나님 나라는 서로 나누는 교회를 통해 전파되어. 한 번 더, 하나님 나라는 서로 나누는 교회를 통해 전파되어. 네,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47절 말씀이에요. 우리 천천히, 우리 글씨 아는 친구도 있고 모르는 친구도 있지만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사도행전 2장 47절 말씀. 아멘. 오? 친구들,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나지 않아요? 어디 있지? 어? 여긴 것 같아요. 우와, 이게 무엇일까? 맛있는 냄새가 나요. 우리 선율이가 한번 열어볼까요? 한번 열어봐 주세요. 우와, 짜잔! 맛있는 빵이나 쿠키가 많이 있어요. 선율아, 전도사님이 이거 혼자 다 먹을까요? 에? 아니면 우리 선율이랑 나눠 먹을까요? 나눠 먹을까요? 맞아요. 우리 모두 다 나눠 먹기로 해요. 아주 조금이지만 나눠 먹으면 참 좋아요. 오늘 성경 말씀 속에서도 서로 나누는 사람들이 나와요. 어떤 사람들이 어떤 모습으로 나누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말씀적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네. 자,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늘나라로 올라가시자 제자들은 어디로 갔을까요? 바로바로 예루살렘으로 갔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오로지 기도에 힘썼어요. 성령님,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세요. 기도하고 있을 때 오순절날이 되었어요. 그때도 오로지 기도하고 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짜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기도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 머리 위에 성령님이 오셨어요. 이렇게 제자들은 성령 충만함을 받았어요. 성령 충만함을 받은 제자들이 어떤 모습으로 변화되었을까요? 제자들은 성령 충만함을 받고 자기 나라가 아닌 다른 나라 언어를 하기 시작했어요. God bless you. 당신을 축복합니다. 어머머, 저 사람들 좀 봐. 정말 이상한 말을 하고 있어. 아니, 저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나라 말을 하지? 배우지도 않았는데. 성령을 받은 베드로가 이 모습을 보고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우리는 예수님이 약속해 주신 성령님을 받았어요. 여러분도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러면 죄를 용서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될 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기로 했어요. 그리고 세례도 받았어요. 그날에 베드로의 설교 말씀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졌을까요? 3명? 30명? 300명? 3,000명이나 되었대요. 그 이후에 5,000명, 7,000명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기로 했어요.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져서 그들이 어떤 모임을 가졌을까요? 교회를 이루었어요. 처음 교회가 탄생한 거예요. 이렇게 함께 모인 사람들이 무엇을 했을까요? 자, 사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아멘 순종했어요. 예수님은 구약의 말씀대로 오신 우리의 구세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보는 가운데 하늘나라로 승천하셨습니다. 천사들이 말하길 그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네, 아멘, 아멘. 사람들은 아멘, 아멘 하면서 예수님을 믿기로 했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또 어떤 일을 했을까요? 여기 맛있는 빵이 있어요. 과일도 좀 드세요. 우리 함께 나눠 먹어요. 음식을 나누어 먹고 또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이거 제가 만든 옷이에요. 우리 함께 나눠 입어요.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가 만든 옷을 나눠 주었어요. 그리고 자신의 물건을 팔고 열심히 일해서 모은 돈을 필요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여기 돈이 있어요. 필요한 사람들은 가져가세요.
어려운 사람들에게 돈으로 헌신했어요. 또 아픈 사람들을 찾아가서 위로해 주었어요. 오, 얼마나 아프세요? 힘드시죠? 제가 돌봐드릴게요. 하면서 처음 교회 사람들은 서로서로 자신의 소중한 것을 사이좋게 나누었어요. 나누는 사람과 받는 사람 모두가 감사한 마음, 기쁜 마음이었어요. 처음 교회 사람들이 함께 모여 서로 나누며 사랑하는 모습을 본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많이 많이 칭찬했어요. 가난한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었어요. 사랑하는 모습이 너무너무 대단해 보여요. 그 모습을 보고 나도 예수님을 믿기로 했어요. 시끌시끌 웅성웅성 많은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몰려왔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며 말씀대로 사는 교회 사람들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해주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처음 교회 사람들의 모습이 어때요? 정말 멋지죠? 네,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서로 나누는 사람들을 통해서 전파되었어요. 우리 교회도 또 우리 영유아부도 성령님을 힘입어서 예수님을 자랑한다면 하나님께서 구원받는 사람은 날마다 더해주실 거라 믿어요. 우리도 이런 멋진 교회의 모습을 이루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네, 우리 교회, 우리 영유아부도 서로 도와주고 나누는 모습이 아름답고 멋진 교회인 것 같아요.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세요. 전도사님 따라서 우리 큰 소리를 한번 외쳐볼 거예요. 나도 교회에 모이기를 좋아하며 기쁨으로 예배 드릴래요. 나도 나의 소중한 것을 나눠줄래요. 나도 힘든 친구들을 도와주고 사랑할래요. 네, 잘했어요. 날마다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서로 나누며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 믿는 사람을 점점 많아지게 하실 거예요. 아멘. 네, 마지막으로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외쳐볼게요. 교회에 모이기를 힘쓰며 서로 나누어요. 네, 부모님들께 말씀드립니다. 네, 말씀 네, 안 뜨니까 같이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네, 첫째로 나눔을 실천한 초대교회는 세상으로부터 칭찬받았습니다. 본문에서 베드로가 전한 복음을 들은 후 회개하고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 3,000명이나 되었고 이들은 자연스럽게 교회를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생긴 교회 공동체는 세상의 다른 공동체와 다르게 모범적인 신앙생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세상의 공동체는 혹여 같은 목적 아래 있다 하더라도 서로의 이익을 추구하며 갈등을 겪곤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교회는 공동체 안에 연약하고 어려운 지체를 위해서 자기의 재산, 그리고 자기의 시간, 물건 모두 내어놓고 나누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45절에 재산과 소유를 팔아에서 이 팔아라는 말은 원어로 피프라스코, 즉 에피플라스코 이래서 미완료 동사입니다. 이렇게 이 말은 재산을 교회 앞에 내어놓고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그 행동이 특정한 사람에 의해서 단회적으로 일어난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의해서 지속적으로 일어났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도들의 나눔은 각자의 믿음과 형편에 따라 계속해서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 나눔은 단순히 우리가 남는 것이나 쓸모없는 것이나 동정하는 마음이나 조건적으로 나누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아니지만 꼭 다른 교회에 보면요, 우리 가정에 필요 없는 물건들을 교회에 갖다 놓는 사람들을 볼 수 있어요. 마음이 너무 아파요. 우리는 남이 쓰지 못하는 그런 것을 나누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아끼고 나의 소중한 것을 함께 나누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재산을 없앤 것이 아니라 그들의 이기심을 없앤 것입니다. 사람은 육신의 욕망을 지닌 존재이기 때문에 지금 현실에서 이렇게 나누기란 힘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초대교회 나눔은 다른 사람들 눈에 얼마나 충격적이었을까요? 이는 도대체 복음이 무엇이길래 이런 나눔이 가능한지 의문을 낳게 되었고, 그 의문은 관심과 관찰로 이어지고 또 온 백성에게 칭송받는 그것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칭송은 자연스럽게 어떻게 되었을까요? 복음 전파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더하게 되는 큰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둘째로 우리 가정에서부터 진정한 나눔이 시작되어야 하는데요. 여러분은 초대 공동체의 나눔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나요? 지금 현실에서는 이루어질 수 없다? 아니면 난 아직 부족하다? 우리는 어떤 시대에 살고 있죠? 나누기보다는 더 가지기를 원하고, 어떤 이들은 어려움보다 내 사정, 내 형편, 그것이 먼저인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복음을 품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달라야 되겠죠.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우리도 나눔을 실천하는 그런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디서부터 시작하면 좋을까요? 주변의 어려운 이웃, 그리고 우리 교회 내에서도 어려운 이웃들, 가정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조용히 조용히 돕는 것으로 시작해 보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가정 내에서도 부부끼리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요? 물론 시간을 나눌 수 있어요. 나는 시간이 부족하지만 남편에게 시간이 필요하다면 내 시간을 들여서 같이 도와줄 수 있고, 또 재정이 필요하다면 내가 가진 재정을 나눌 수도 있어요. 또 마음을 나눌 수 있겠죠. 부부간에 이렇게 나눔을 보면서 자녀들이 자연스럽게 엄마 아빠의 나누는 모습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또한 가정예배 드릴 때 이웃이나 또한 내가 가지 못하지만 선교지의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탈북민을 위한 헌금을 해본다든지 여러 방면의 방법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려서부터 이렇게 실제적인 나눔을 보고 자란 자녀는 자연스럽게 실천하는 어린이로 청소년으로 자랄 것입니다. 또한 우리 가정을 보면서 어떻게 돼요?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는 사람이 나날이 늘어갈 것을 믿습니다. 성령님의 인도에 따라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누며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적용 말씀 읽으면서 나에게 적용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초대교회 사람들처럼 주위의 필요를 돌아보고 그 필요를 채워주며 살고 있나요? 이런 실천이 어렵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나눔의 실천은 가장 가까운 사이인 가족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가족에게 나의 것을 아깝게 여기지 않고 나눔을 실천하고 있나요? 네, 이 시간은 우리 자녀를 품에 안고 자녀의 귀에 들리도록 축복 기도해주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기도문을 읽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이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교회에 모이기를 위해 노력하고 서로 사랑하고 나눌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래서 사랑이 넘치고 칭찬받는 교회를 만들어가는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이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에단이, 해랑이, 또한 예언이, 소은이, 하유, 하연이, 채희, 선유, 인우, 시아, 시엘이가 하나님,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교회에 모이기를 위해서 노력하고 서로 사랑하고 나눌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래서 사랑이 넘치고 칭찬받는 교회를 만들어가는 축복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제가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영유아부 <clears throat> 예배에 모인 모든 가정들을 하나님 복 내려주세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함께 교회에 모이기를 힘쓰고 또 말씀을 잘 배우고 순종하며 함께 나누고 사랑을 전하는 교회가 되어서 저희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은혜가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